안녕하세요. 곽승영 비오신부입니다. 어, 구독자 오백 명 초대한 기념으로 특강을 마련해봤습니다. 특강 제목은 어, 코로나 바이러스, 다시 말하면 코비드 십구와 미래 세계 및 신앙생활의 전망입니다. 어, 저는 그 사월 일일 날 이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가톨릭 책방이라는 그런 이름으로 가톨릭 내에 있는 많은 책들을 천천히 소개하고자 하는 거고, 또 하나는 에, 시드니 한인천주교회 채널 투로서의 기능으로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 시기에 유튜브로 많이 이렇게 나누고 있는 매일 말씀 십 분 강론이라든가 기도, 영혼이 다시 태어나는 순간 많이 사랑해 주셔서 여러분께 감사를 드리면서 오백 명의 구독자를 모신 기념으로 특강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특강도 길게 안 할게요. 보통 정도처럼 십 분, 십오 분 정도 이렇게 하도록 하겠고, 또 이것은 매번 월요일마다 가능하면 하고, 또 백 명, 또 백 명 이렇게 육백 명, 칠백 명 구독자가 될 때마다 같이 이런 이야기들을 나누도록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코로나십구, 코비드 십구 어떤 그 의미가 여러분 단에 있습니까? 저에게는요, 단순히 이 코로나십구는 전염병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리스도교의 관점에서 보게 되면은요, 삼백십삼 년에 종교 자유가 허락되면서 천오백십칠 년까지 신중심의 세계관이 천이백 년이 지속됐어요. 그리고 천오백십칠 년도에 종교개혁 이후로부터 오늘까지 인간 중심의 세계가 지속되었어요. 신중심의 문명에 인간 중심의 문명의 분기점에 뭐가 있었습니까? 흑사병이 있었습니다. 그 흑사병이 신중심의 문명과 인간 중심 문명을 아주 터닝 포인트로 만들어 놓은 거죠. 하느님을 십이 세기 동안 믿었는데 그 얼마나 많은 신중심의 문화가 많습니까? 성당도 많죠. 또 음악, 미술, 예술, 또 문학 얼마나 많습니까? 그렇게 믿었는데 흑사병이 걸리니까 수많은 사람이 생명을 엮으니까 돌아가시니까 이제 우리도 한번 해보자, 우리, 우리, 우리 힘도 발휘해보자 한 것이 그것이 인간 문명이, 인간 문명이 시작된 거죠. 거기에는 계몽주의라든가 르네상스라든가 종교개혁, 그 길의 마지막에 저는 이 오늘이라고 생각해요. 문, 과거의 문명과 과감히 절연을 해야만 살아남을 수 있는 이 시기라는 것이죠. 흑사병을 중심으로 해서 이전에 신중심의 문명, 중세, 흑사병 이후로 인간을 중심으로 한 문명으로서의 근대와 현대, 과학의 발전, 또 기계 기술의 발전, 산업, 경제, 얼마나 많은 그런 그 뭡니까, 인간 편에서는 발전이지만 지구 차원에서는 파괴의 모습이기도 해요. 그 파괴의 모습이 결정적으로 지금 막다른 골목에 도착한 것이 코로나 바이러스예요. 이 코로나 바이러스는 중세 때는 어마어마한 많은 사람들이 죽었지만 중세 때는 그 유럽이 전체의 그 세계로 봤으니까 흑사병보다는 우리가 덜 세상을 떠났지만 전 세계로 팬데믹으로 변했다는 것은 어마어마한 공포라는 거죠. 따라서 이 팬데믹, 코로나 팬데믹은 중세와 근현대의 분기점 흑사병처럼 이제 인간 중심의 현대 문명과 미래 문명의 분기점으로서의 흑사병이라는 말씀을 저는, 아니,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럼 미래 문명은 어떤 문명이 올까요? 신 중심의 문명, 인간 중심의 문명, 이제는 인간 중심의 문명을 끝내고 지구 중심, 자연 중심으로 이제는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들, 신년 벽두부터 중국에서 나타났다고 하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 단순한 전염병이 아니고 생태 전문가들의 표현에 의하면은 이것은 생태 위기, 다시 말하면 생태 인류가 맞을 생태 위기의 한 양상이면서 징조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생태학자들은 이천이십 년 올해부터 향후 십 년 안에 지구 생존을 위한 남은 시간을 잘 써야 된다는 걸 경고했어요. 그럼 잘 쓴다는 게 뭐냐? 산업 체제를 바꿔서 이산화탄소 양을 줄여야 미래가 보인다는 거예요. 이산화탄소가 얼마나 줄여야 될까요? 최소한 사십 퍼센트의 이산화탄소 양을 줄여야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땅이 뭐예요, 땅? 여러분, 이 이산화탄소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우리 이 땅이라고 하는 관점을 한번 보면요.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을 드리면, 이 금성에서는요, 우리 형제 행성이 있죠? 금성과 화성인데, 금성에서는 이산화탄소가 구십육 점 오 퍼센트예요. 화성에서는 구십팔 퍼센트예요. 이 지구에서는요, 이산화탄소가 불과 영 점 영삼 퍼센트의 수준에 머물고 있습니다. 또 생명에 절대적으로 필요한 산소는요, 아예 금성과 화성은 전혀 없어요, 산소가. 근데 이 지구는 산소가 얼마나 있느냐? 이십일 퍼센트, 약 이십일 퍼센트가 산소가 있고요. 또 살아가는 데 있어서 유기체에 영양을 공급하는 데 필요한 것이 있는데 그건 뭐 질소거든요. 질소는요, 금성과 화성은 아주 삼 점 오 퍼센트, 화성은 이 점 칠 퍼센트 차지하는데 지구는 영양소를 제공하는, 영양을 공급하는 데 필요한 요소인 질소가 무려 칠십구 퍼센트가 질소예요. 또 한 가지, 이 산소와 결합을 해서 나타나는 메탄. 이 메탄이 왜 필요하냐면 이산화탄소와 수증기를 형성하는 과정에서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것이 메탄인데, 메탄의 작용으로 물이 생긴다는 거죠. 물. 물 없이는 생명체가 살아갈 수 없지 않습니까? 이런 것처럼 이 지구는요, 정말 오묘한 그러한 측면의 신비로운 신비체예요. 그래서 가이아라고 하잖아요. 가이아. 가이아라고 하는 것은요, 희랍 신화에 나오는 말인데 신비체로서 구성된 그런 땅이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 땅이 지금 아파요. 병들었어요. 이런 면에서 지구와 비슷한 아까 말씀드린 금성과 화성의 이런 그 태양광선 영향을 받고 있는 두 행성들도 메탄이 아예 없어요. 메탄이. 이에 비해서 메탄은 뭡니까? 메탄은 지구에는 얼마나 있냐? 일 점 칠 피피엠. 백만 분의 일이 이제 피피엠이니까 일 점 칠 피피엠이 있어요. 이렇게 모든 화학적, 물리적 요소들 사이에 정교한 조정작용으로 지구가 이루어져서 지구 표면 온도도 정상화되고 대기, 또 암석, 태양, 빛 영향 아래, 태양빛 영향 아래 살아있는 모든 것들이 함께 결합해서 지구가 살아가는 유기체로서의 적합하고 탁월한 모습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날 우리 시대에 과도한 프레온가스의 사용, 프레온가스가 얼마나 많은데, 또 오염물질들, 그래서 이 지구의 초유기체인 새로운 이런 가이아의 모습이 정말 새로운 적응을 모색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있다는 것이죠. 달리 말하면 지구가 살아남기 위해서 이렇게 인간 중심으로 파괴가 되고 있는데 이산화탄소양이 급증하면서 균형이 깨지기 시작하면서 지구도 살아가야 되는데 지구가 살아가기 위해서 자기를 괴롭히는 적을 공격해야 되는데 그 적이 누구겠어요? 동물이겠어요? 식물이겠어요? 바로 인간이죠. 인간을 공격할 줄 몰라요. 인간이 공격당한, 그게 저는 지진일 수도 있고, 작년 구월부터요, 이 호주, 제가 살고 있는 호주에 육 개월 동안 비가 안 왔어요. 건조하니까 불이 났어요. 예전도 불은, 예년도 불이 나긴 났는데 이런 식으로 올해는 안 갔다는 거죠. 육 개월이 비가 왔어요. 비가 없이 또 산불이 오면서 올해 이월 달에 불이 끝나니까 코로나가 또 온 겁니다. 양상들입니다. 장기적인 기아 상태 발생, 오랜 가뭄들, 그러면서 대규모 종들의 죽음이 야기될 수 있는데, 만일 지구 가이아가 자신의 생명 역사에 형성해온, 만들어온 자기 자신이 우리 인간 종들을 사라지게 할 수도 있고 압박을 하지 않는다는 보장이 어디 있습니까? 지금 그, 그 상태 속에 압박으로 보는 코로나 바이러스를 저는 생각하는 것이죠. 지금까지 인간은 이미 지구 학살, 생태 학살을 해온 존재라는 것을 이 지구에게 참으로 악한 모습을, 뭐 사탄이라고까지 말할 수 없겠지만 지구를 아프게 하고 죽게 하는 의미에서는 사탄이 될 수 있겠죠. 그런 점에서는. 그런 점에서 우리는 여러 가지 근본적인 균형을 잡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우리는 정말 자세히 들어가다 봐야겠다. 양자 물리학도요, 기본 네 가지 힘이 있다죠. 중력과 강한 핵력, 약한 핵력, 그 다음에 전자기력인데, 이것도 상호작용을 해서 일어나는 것이 양자 물리학인데, 지구에서 이러한 상호작용이 일어나는 것들이 충분히 일어났는데 바로 인간 중심의 파괴 때문에 이런 어려움이 있다는 말씀을 좀 나누고 싶어요. 저는 계속해서 이런 식의 이제 특강들을 음, 조금씩 조금씩 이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구독자가 백 명 늘 때마다 이런 가치들을 나누고자도 할게요. 여러분들, 그런 점에서 근본의 코로나 바이러스의 어려운 점은 뭐냐면, 사람은 사람과 경작해 살고 동물은 자기 서식지에 살면 되는데, 사람이 저는 이해가 안 가는 게 이, 이 타잔이라는 사람이 왜 유럽 사람이 지구 저기 아프리카에서 살면서 주인 노릇 하냐, 하냐 말이죠. 코로나 바이러스는요, 문제가 뭐 인간을 숙주로 삼았기 때문에 화근인 거죠. 바이러스가 원폭보다 더 무섭다는 사실이 여실히 드러난 거예요. 그런 점에서 바로 이러한 그 바이러스가 살아가야 되는데 자기 서식지가 점령당했는데 가만히 있겠습니까? 박쥐 안 건드리면은 이쪽으로 오지를 않아요. 저도 대학에서 생물학을 좀 공부하면서 미생물, 식물 좋아해서 했는데 성경도 마찬가지고요. 동물은 동물 세계 안에 있는 바이러스 같이 연결해서 살면 돼요. 동물 안에 있는 바이러스가 인간한테 오지 않는데 인간이 건드리니까 인간한테 오는 거잖아요. 박쥐 안 건드리면 인간한테 오질 않죠. 낙타 안 건드리면 안 오죠. 물론 같이 영원히 분리해 살 수는 없어요. 다만 최소한대로 그 서식지를 인정해주고 해야 되는데 박쥐 입장에서는 블루오션이죠. 박쥐한테만 살았는데 사람이 오니까 바이러스가 사람을 숙주로 해서 블루오션을 만들어버려요. 얼마나 좋아요. 인간의 몸에 전부 자기 서식지가 돼버렸으니까. 그런 것처럼 이제는 인간을 숙주로 삼은 바이러스가 어떻게, 어떻게 변종이 돼서 인류를 위험에 빠뜨릴지 예상할 수가 없어요.
지금 같은 자연 파괴적 삶의 양식이 지속되는 한 이들 변종 속도도 과학과 의학으로 해결될 수 없을지 모릅니다. 지금 백신도 어렵다지 않습니까? 최재천 교수님이라고 생물학의 대가인 그분도 백신 중에 백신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생태 백신이라고 했잖아요. 오늘은 이 정도로 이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여러분 오백 명 소중한 분들입니다. 주로 우리 신의 한인성당 분들이 많으신데 매번 저는 매주 월요일 날 밤 저녁 여덟 시에 한 시간 정도 좀 빨리 끝날 수도 있겠죠. 우리 교우들과 소통하면서 우리 본당 종합뉴스도 좀 말씀드리고 또 이러한 세상의 특강들, 어, 세상과 만나는 코로나 바이러스와 미래의 전망, 신앙생활, 신앙생활 전망을 함께 나누도록 자연스럽게 하고 또 채팅도 하면서 질의응답도 받고요. 소통하는 그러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또, 어, 내일 이 시간, 음, 내일 여덟 시에 이런 삶들은 나누면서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코로나 바이러스로 우리가 아픈 이 사실들에 있어서 정확하게 이전 문명과 정말 잘 선을 그어야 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잘 나눠드릴 테니까 함께 지구를 잘 보살피면서 갑시다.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